안녕하세요. LAW매티스트의 신동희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교통사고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최근에 음주운전과 관련된 그리고 신호위반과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 개정된 부분들 아니면 개정이 논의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김 변호사님이 짚어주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최근에 제가 뉴스 기사를 보니까 수사기관에서 이제 7월부터 중대 음주운전 사범의 차량을 범행 도구로 봐가지고 몰수 또는 압수한다고 합니다.
네. 음. 음.
내가 음주운전을 함으로 인해서 사망사고를 냈다. 아니면 다수의 부상자를 발생시켰다.
네.
이 경우에는 그 차량을 압수한다는 거죠.
아, 범죄에 제공된 물건으로 보는군요.
그렇지. 왜냐면 술을 고의적으로 내가 술을 먹었건 과실로 술을 먹었건 술을 마시고 난 다음에 고의적으로 음주운전을 했잖아요. 그 차량 자체를 범행 도구로 보는 거죠. 저는 이거 굉장히 고무적인 수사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러면 이해하시기 쉽게 음주운전해서 사람 쳤다!
음, 예. 음.
그러면 차 뺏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쳐서 사람이 많이 죽었다. 아니면 다중추송사고를 내가지고 다수의 부상자를 일으켰다. 그러면 압수하는 걸 원칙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냥 언뜻 생각해도 이렇게 해야 뭐 음주운전이 줄어드는 실효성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겠네요.
음. 음. 네네. 저는 상당히 실효성 있는 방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음주운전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이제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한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 5년 안에 두 차례 이상 적발당한 운전자가 타인에게 부상을 입히거나 아니면 3차례 이상, 그냥 단순 음주라도 3번 이상 음주로 적발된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해서 처벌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운전자 바꿔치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음주한 사람 옆에 그냥 탔어요. 저도 술 마시고 혹시 방조죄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현실적으로 방조죄까지 적용돼가지고 처벌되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이것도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
음.
예, 조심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이야기는 뒷번호판을 찍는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음, 음, 음.
이건 무슨 얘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과속 금지하는 속도가 있잖아요. 30km면 그 앞에 이제 우리가 한 50, 60 가다가 천천히 멈춰가지고 30 하고 이제 지나고 나면 빨리 황 또 쌩 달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방지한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아, 우리가 이제 과속 카메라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쭉 달리다가 그 범위에서만 쭉 멈췄다가 또 빵 달리는데.
그렇지. 아유, 참 같이 운전하는 입장에서 좀 뜨끔하긴 하지만 <laughs> 그러면 사실 이 과속 방지 카메라 있는 뒤쪽에서는 사고가 나도 사실은 나는 과속은 아니니까.
네.
그리고 또 이륜차는 앞에 번호판이 없어요. 오토바이 뒤에만 번호판이 있단 말이지.
아, 그럼 그 차는 그냥 달려도 되네?
그거는 그냥 달린다는 말이지. 그러면 사실 뒷번호판까지 찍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아,
그래서 이제 앞에서만 속도를 줄여서 될 것이 아니고 지나가고 나서도 속도를 줄여서 그 해당 구간을 통과할 때까지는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과태료가 신설된 것 같아요. 이륜차는 최소 3만 원에서 9만 원까지, 승용차는 4만 원에서 13만 원까지, 승합차는 4만 원에서 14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과속 방지 카메라가 있을 때는 앞에서만 멈출 게 아니고 상당 부분 지나갈 때까지도 속도를 지키셔야 된다. 이륜차 또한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속도 제한이라는 게 결국에는 사고 방지를 위한 것이긴 한데 운전을 하다 보면 야, 비어있는 도로에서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달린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50km 제한 구역 도로 전체 내에서 계속 50km 미만으로 달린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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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네, 네네.
이걸 도대체 어느 정도가 적정 속도라고 볼 수 있냐, 시간이나 교통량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절할 필요가 있다 라고 하는 입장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느 구간에서 어느 정도로 단속해야 되는지 정책적으로도 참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음, 맞아요.
네, 오늘은 김 변호사님과 음주운전 그리고 과속단속과 관련된 변화된 내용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음. 변화된 내용이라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원칙이죠. 음주운전하면 안 된다. 속도는 지켜야 된다. 그 원칙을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